뭔가 허벌판이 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두나야, 말해봐. 그치?
응. 허벌판이 아닌 것 같아.
야, 이 바보야, 허벌판이야.
허벌판은 뭐?
말하지 마. 어쨌든 그건 이제 줘.
엉 싫어, 오키.
아직 안 말하는 거지.
엉 싫어.
싫다고? 그럼 줘.
싫어.
싫어? 줘.
오키.
주기로 했다.
엉. 오케이.
근데 너무 느린데 이거? 그치, 두나야?
응. 제작자! 이거 좀 빨리 다음 편에는 좀 빨리 만들어내.
오키도키.
나이키! 나이키 신발 사랑해요.
이거 광고 아니에요. 이제 뭐하지? 쩝쩝.
초코칩 쿠키를 쩝쩝.
이거 근데 어떻게 하지? 이거 너무 느린데? 제작자 이거 좀 빨리 해줘. 응, 안 돼. 뭔가 벌판이 된 것 같으니까 집 다시 짓자. 두나야?
보라.
오키.
오키도키 나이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아, 아파!
아파!
오, 돌도 있고 나무도 있어.
돌도 있고 나무도 있어.
따라하지 마. 벌써, 아니, 아직도 1초라고 이게? 1초 맞아 이거? 아, 이거 1분이네. 이거 9분인데? 9분짜리인데 9분짜리?
9분? 엄청 느린데?
엄청 길고 느린 9분짜리. 와우, 이거 너무 느리니까. 제작자 이거 너무 느려. 그러니까 모르겠어.
어, 알겠어. 뭐야?
제작자가 말한다. 여기는 이제 아직은 여기는 너네가 말하는 대로 해.
오키.
야, 두나야, 일로 와봐.
왜 그래?
우리 마음대로 녹음하래.
어! 안녕하세요, 김도나입니다. 제 이름은 김도나입니다.
그만해라. 제작자가 말했다.
그만해라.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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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지.
위험한 기기로 갖고 놀자.
다음 편에는 위험한 기기 편입니다. 그리고 다음 편에는 친구의 이름이 밝혀지고 이번에 나올 친구는 바로 망치를 들고 망치 같은데 도끼 같고 도끼 같은데 망치 같은 거를 들고 있고 그 다음에 그리고 방패를 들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름.
오늘 나올 겁니다.
오빠, 이건 다음, 이 친구는 다음에 나온.
좀 이따가. 다음에 나와. 두나야, 이제 뭐하지?
우리 가서 TV 보자.
싫어. 이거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나 혼자 가야지.
잘 가.
잘가. 위험한 기기로 부시금.
뭐야, 순간이동했어. 뭐야. 뭐지? 새로운 친구가 왔나? 온 거 같은데. 제작자 1시간 뒤. 1시간 뒤. 두나야, 빨리 오면 안 돼?
안 하면 안 돼?
안 할 거임? 그럼 안 하던가. 어? 안녕. 안녕이다, 친구야. 누구세요? 두나야, 일로 와봐. 새 친구가 왔어. 아, 두나야? 빨리 와봐. 두나야, 너가 녹음해야 되는 거 있어. 어? 어?
나 이거 봐야 돼.
그래, 어디 한번 보자. 너무 느려, 제작자야. 이거 제가, 두나가, 이제 쉬어야 된다고 제가 녹음했으니까 잘 들어주세요. 에? 이제 뭐하지, 친구야? 몰라. 두나야. 몰라. 으아, 기지개 폈어. 제작자야, 나 너무, 너무, 너무.
손가락이 보여졌네. 비버. 두나야, 친구야, 내 하트 보여줄게. 빨간 하트. 빠라랑. 나타남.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나도 보여줄게. 응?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써놨네요. 물음표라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저번에 올린 건 너무 9초짜리라서 그냥 슈슈슈슈슈 하면서 넘어가 버렸죠? 죄송합니다. 그것도. 왜냐면 두나가 말했다. 안녕, 친구. 손이 보일 땐 말해주세요. 죄송하다고 할 테니까요. 아, 댓글 막혀있지? 모두. 우리 이제 셋이 모였으니까 파티를 시작해볼까? 제작자 단편에 계속. 언제 끝나냐? 빨리 끝내야. 다음 편에 계속. 바이.